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매우 친숙한 본문입니다. 아, 사사 기드온의 부르심, 기드온의 소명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기드온의 역사는 영웅적 서사라기보다 제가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해 보니까 가장 일반적이고 또 평범하고 또 소외되고 약하고 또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있는 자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십일 절 본문을 보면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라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밀타작은 원래 어디에서 해야 되나요? 넓은 타작마당에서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타작을 해야 곡식을 이제 쭉정이가 날아가고 이제 곡식만, 알곡만 남게 되는데, 기드온은 바람이 통하지 않는 실내 포도주 틀에서 그 밀을 타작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미디안 사람들이 언제 쳐들어와서 이 곡식을 빼앗아 갈지 모르기 때문에 숨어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교회에서는 눈치 안 보지만 교회 바깥으로 나가서 세상살이라면 눈치를 보면서 살지 않습니까? 사사기 육 장을 보면 미디안의 압제가 얼마나, 이런 세상의 압제가 얼마나 혹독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의 웅덩이와 굴, 그리고 산성에 숨어 지냈다고 합니다. 또 파종할 때마다 미디안과 아말렉 연합군이 쳐들어와서 토지 소산을 모두 빼앗아서, 빼앗아가서 백성들이 극도로 궁핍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은 이러한 순간에, 이러한 절망적이고 어려운 순간에도 계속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것을 잘 갖추고 우리의 준비가 완료되었을 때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연약하고 무력할 때에도, 우리의 평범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또 마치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는 것처럼 불안하고 불안전한 그 초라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첫 번째로 한 말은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고 하여 했던 말입니다. 이 기드온을 부르실 때 기드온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적들을 피해 숨어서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는 결코 큰 용사처럼 보이지 않죠. 큰 용사는커녕 용사처럼 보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세상의 부름은 우리가 최고조에 이루, 이루었을 때, 우리가 시험을 잘 보고 좋은 경력을 쌓고 좋은 실력을 가지고 좋은 이력을 쌓아가지고 있을 때 이루어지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상황이나 능력을 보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어려운 순간에도 또 막다른 골목에 있을 때에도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중학교 때 아, 이제 아버지께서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개척을 시작하셔서 이제 봉천동에서 우리 어, 담임 목사님도 봉천 팔동에 어렸을 때 사셨다고 하는데 저도 봉천 팔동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관악초등학교 동문인데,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넘어오는데 봉천 팔동에서부터 쑥고개를 넘어서 신림 사, 신림 성당 있는데 바로 옆에 저희 아버지 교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 김일성이 죽었다는 뉴스가 제가 가는 길에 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김일성이 죽었다고 하면서 되게 신기하면, 신기해가면서 이제 가고 있었는데, 그때 우리 신림 성당 옆에 개척하셨던 그 지하실의 작은 교회, 그 작은 교회에서 제가 중삼이었던 것 같아요. 중이, 중삼이었던 것 같은데, 그 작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시작됐습니다. 저희 목회자로서의 하나님의 부르심이 시작되었던 거죠. 어, 제가 십 원도 없었다라고 하면 어떻게 십 원이 없을 수가 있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저희 집은 정말 십 원도 없었습니다. 십 원도 없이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던 때였죠. 어, 저 위에 계단에서 누군가 내려오면 내려오는 소리 때문에 놀라고, 또 아무도 내려오지 않으면 아무도 내려오지 않는 허탈함에 놀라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런 작은 예배 공간, 예배당에서, 그 작은 개척교회에서 하나님이 저를 목회자로, 어, 목회자의 비전을 주셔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의 순간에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게 되실 줄 믿습니다. 큰 용사라 부르는 여호와의 사자에게 한 기드온의 대답은 매우 솔직하고 현실적입니다. 우리 십삼 절 본문 한번 성경책을 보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아멘. 우리도 삶의 어려운, 어려움 속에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성경에서 읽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까? 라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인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런 질문을 하면 믿음이 없어서 그래, 믿음이 부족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기드온의 이런 솔직한 질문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디 건방지게 그런 질문을 하냐, 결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드온이 이런 질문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현재적인 임재와 역사하심에 대한 자기에 대한 의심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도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기 위한 발버둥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의심은 믿음의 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의심은 믿음의 동반자입니다. 의심이 없다면 믿음도 필요 없습니다. 의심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하고 의심을 통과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이야기는 바로 이런 의심을 통과하면서 믿음이 성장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의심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런 우리와 동행하시고자 합니다. 기드온이 후에 양털을 통해 두 번이나 표징을 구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제가 목회자의 길을 가면서 여러 번 포기하려 했던 적이 있습니다. 신대원 시험이 길어지면서 여러 번 포기하려 했던 적이 있었는데, 한 번은 저희 아버지가 교단에 있는 부정의에 대해서 이제 투쟁하고 계셨을 때입니다. 제가 그 오랜 투쟁을 보면서 내가 이런 악독한 또 그런 곳에, 이런 부정의가 판치는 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가라는 의구심이 있었죠. 그래서 그 해에 아, 내가 이 목회자의 길을 가는 것을 포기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보면 그 모든 경험들이 제가 목회자의 길을 계속 걷게 할 수 있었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애썼던 큰 힘과 동력이 되었습니다. 또 제가 신대원 시험에 몇 번을 떨어지면서 제 후배들이 막 붙고 또 이제 더 잘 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울며 탄식하며 기도했던 기억들이 있었습니다. 그때에도 하나님, 지금이 아니면 나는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었지요. 그런데 그런 어려웠던 시간들, 포기하려 했던 시간들이 지금에 와서는 저를 성장시키고 또 하나님 앞에 언제나 저를 돌아볼 수 있게 했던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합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기드온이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다고 말씀하는 동시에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십육 절에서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시겠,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의 능력을 완전히 무시하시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능력만을 의지하라고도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용하시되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 이 소명은 단순히 어떤 일을 해라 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하 직원을 부리듯 어떤 일을 해야 돼, 해라 라고 하는 명령이 아니시죠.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은 하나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성장으로서의 여정입니다. 난 여기에 있고 너를 거기 보낼 테니까 너 혼자 가서 해결하고 와. 하나님은 결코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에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소명, 이 하나님의 부르심은 기드온의 믿음이 성장하는 그 성장하는 이야기이며 성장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쓸만하니까, 이미 완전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하시기 위해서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성장의 과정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제가 감사하게도 사역의 기간 동안에 제가 올해로 이제 이십육 년 차 전도사부터 시작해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정말 뭐 거의 모든 파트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무엇보다 이천칠 년 이후에 사역했던 교회들이 모두 담임 목사님께서 이십 년 이상을 목회하시고 뭐 삼십 년 넘게 목회하셨던 목사님 밑에서도 제가 목회를 하며 성장하며 이제 교회 사역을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 아, 교회를 옮길 때마다 경험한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한 것, 나의 필요를 그때마다 채우시는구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뭐 더 좋은 교회를 보내신다, 더 좋지 않은 교회를 보내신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의 약점을 발견하게 하셔서 그 교회에서 목회자로서의 나의 약점을 보완하게 하시고 성장시키시는구나라는 것들을 어, 보아, 배웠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가까이 목회하신 담임 목사님들을 보면서 어, 많은 것들을 어, 이분들이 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선택받았고 또 그 한 교회를 성장시키는 목회자였었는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성장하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솔직하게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기드온은 현실적으로 자신의 한계를 정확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가장 약한 가문이요, 그 가문에서도 가장 작은 자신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는가? 현실적인 판단이었죠. 하지만 이런 연약한 고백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전제 조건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연약함, 연약함의 고백에 대해 하신 응답은 이렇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나님은 기드온의 연약함을 부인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드온이 정말 므낫세 지파 중에서 가장 약한 가문의 가장 작은 자라는 사실도 인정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미디안의 수많은 연합군을 한 사람 치듯 할 수 있다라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시는 것이 아닙니다. 공부를 안 했는데 잘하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성실하지 못했는데 돈이 많게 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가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강해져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보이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아무 발전도 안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될까요? 아닙니다. 믿음에서 나오는 우리의 진정한 강함이란 무엇입니까? 우리 기드온 이야기의 가장 극적인 부분은 삼백, 삼백 용사를 선별하는 과정입니다. 처음에 기드온이 모은 군사는 삼만 이천 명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 숫자가 너무 많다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 선별에서 두려워하는 자들을 돌려보내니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습니다. 두 번째 선별에서 물을 마시는 방법을 보고 선별했죠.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 구천칠백 명을 돌려보내고 손으로 물을 떠서 핥아 마신 삼백 명만 남겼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방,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또한 그들의 손에, 그 삼백 명의 남은 자들의 손에 들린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삼백 명의 용사들이 사용한 무기나 칼이나 손에 들린 것은 무기나 칼이나 창이 아니었습니다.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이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전쟁의 방법이 아니죠. 하나님은 분명히 자기의 유익을 위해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세상의 원리를 통해서 움직이는 방법과 하나님 자신의 방법이 다른 것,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남을 짓밟기 위해, 짓밟고 일어서기 위해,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나기 위해 무엇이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이를 통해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정직하게 해선 돈 못 벌어. 야, 세상살이 쉽지 않아. 그렇게 해서 어떻게 돈을 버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히 불의와 부정의로 가득하죠. 우리는 그 앞에서 무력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맞서 싸울 수 없어 보이는 큰 장벽들이 우리 앞에 서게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세상과 세상의 방법과 다릅니다. 세상은 힘으로 권력으로 많은 수로 부정의에 맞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의와 공의와 사랑과 진리로 맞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드온이 항아리와 횃불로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세상의 어두움을 물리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나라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큰 용사라라고 부른 것은 기드온이 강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큰 용사라는 것은 개인의 능력이나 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용사는 강한 자, 능력 있는 자, 많은 적을 물리친 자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큰 용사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 자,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는 자, 하나님께서 성장케 하시는 자인 줄 믿습니다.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와 함께 미디안 연합군을 물리친 것은 단순한 군사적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이룬 영적 승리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큰 용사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이 세상의 부정의와 불의 앞에서 비록 우리 스스로는 그것을 부정할 만한 힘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안에서 행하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맞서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세상의 불의한 일들을 보면서 분노합니다. 부패한 권력, 약자를 억압하는 강자, 거짓이 진실을 가리는 현실, 탐욕이 나눔을 밀어내는 사회를 보면서 우리는 무력감을 느끼죠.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런 거대한 악에 맞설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큰 용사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바꾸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이라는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가르쳐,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동행하며 그 일에 힘쓰라, 오늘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 이유요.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순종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되어 이룬 승리는 단순히 적을 물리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 수 있는 믿음과 평안을 가져다 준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큰 용사가 되어서 이루어야 할 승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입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만나는 불의와 부정 앞에서 세상의 방법으로 맞서야 한다라는 유혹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목회자인 저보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은 더 힘들고 치열하고 어려울 것입니다. 제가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큰 용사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맞서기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큰 용사가 가는 인생의 길입니다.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믿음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장, 계속해서 성장하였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그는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밀을 타작하는 두려운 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양털을 통한 확인을 통해, 미디안 병사의 꿈을 통해 그의 믿음은 점점 성장해 갔습니다. 이 믿음의 성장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점점 더 깊이 깨달아가고 경험하고 또 선포하는 과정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선포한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는 이 말씀이 바로 그 정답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큰 용사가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과 실력 때문이 아닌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비로소 큰 용사로서 성장하며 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쓰임은 세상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변화시키는 것, 어둠 가운데서 빛을 비추는 것, 썩어가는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 각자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더 이상 여러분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여러분의 과거나 현재 상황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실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여러분을 통해, 우리를 통해 당신의 놀라운 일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의 직업을, 여러분의 사역을, 여러분의 꿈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리고 매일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와 함께 미디안을 물리치셨듯 여러분도 하나님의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인생의 대적을 물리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큰 용사로 부르고 계십니다. 더 이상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밀을 타작하, 타작하지 마시고 당당히 일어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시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군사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능력으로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 시대에도 이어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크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큰 용사로 부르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함께 하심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모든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큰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수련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방향을 향하여 맞춰 나가는 교회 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이 성장하고 믿음의 힘을 힘입어 세상을 이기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드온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라고 약속해 주신 그 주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